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계속되는 문의에 한 대 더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준대형 세단 그랜저의 대항마 올뉴 K7을 준비했는데요. 2017년식 기아의 올뉴 K7 3.3 GDI 리미티드 플러스 모델 준비했습니다. 운전석 앞 펜더, 본넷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올뉴 K7의 최상위 등급 차량답게 기본 옵션도 훌륭하지만 405만원의 추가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차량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랙 바디에 다크 브라운 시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 차로 유지 보조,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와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full LED 헤드램프와 4구 LED 안개등, 유보 2.0과 19인치 스포터링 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썬루프만 하나 빠져있는 풀옵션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모습입니다. full LED 헤드램프, 4구 LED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19인치 스포터링 휠 모습입니다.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펜더, 앞문, 뒷문, 뒤 펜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주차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펜더, 뒷문, 앞문, 앞 펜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다크 브라운 색상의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사용감도 많지 않아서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로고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다크 브라운 색상의 앞좌석 시트 보겠습니다. 주름은 살짝 보이지만 오염이나 터지거나 숨이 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오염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 터짐, 까지거나 터진 곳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77,802km, 77,802km 주행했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과 핸들 뒤쪽에는 paddle shift와 크래쉬 패드에는 측후방 센서, 차로 유지 보조 버튼, 아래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도 있고요. 위에는 유보 기능 하이패스 룸미러와 밑에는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깨끗하고요. 가운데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밑에는 CD와 DVD 플레이어도 있고요. 아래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와 기어 노브 아래에는 핸들 열선, 주차감지 센서, 카메라 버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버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있고요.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보관 중입니다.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버튼이 있고요. 뒷좌석에는 좌우 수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천정 방음 시공을 해놓은 천정 내장재 모습입니다. 당연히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7년식 기아의 올뉴 K7 3.3 GDI 리미티드 플러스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그랜저보다 저렴한 가격과 풀옵션급의 추가 옵션까지 가성비로 말하는 올뉴 K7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멋스러운 블랙 바디와 브라운 시트 조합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등 추가 옵션 405만원이 추가된 썬루프 빠진 풀옵션, 용도 이력까지 없는 가성비 좋은 올뉴 K7 3.3 리미티드 플러스의 가격은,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